안녕하십니까. 해석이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논어를 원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한문 문법 분석을 통한 자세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일편, 삼 편 팔일편의 육 장입니다. 네, 읽어보겠습니다. 계씨여 태산 자위 염유왈 여불능구여 대왈 불능 자왈 오호 증위 태산 부려 임방호. 이렇게, 아, 이게 팔일편은 예와 악에 관한 얘기인데, 계씨가 또 뭔가 또 참람한 짓을 저질러서 공자님이 또 비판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계씨가 팔일물을, 어, 팔일편 일 장에서는 팔일물을 비추어서 문제가 됐고, 어, 이 장에서는 삼가가 옹음악으로서 제사를 지내고, 어, 제기를 걷어들이면서 옹음악을 써서 또 문제가 됐고, 이번에는 계씨가 여 태산에서 여 제사를 지내서 또 문제가 되는 그런, 어, 문장입니다. 계씨여 태산. 그래서 한자 한자 보겠습니다. 계씨하면 계씨가 주어가 되고, 어 태산, 태산에서 이게 부사어, 부사가 되고, 그래서 얘가, 어, 서술어, 서술어, 서술어 중에 동사가 돼야지, 어, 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계씨가 태산에 이게 여행을 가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아주 쉬운데, 또 뒤에 읽어보면 또 단순히 여행 간다 그런 뜻이 아니라 여가 또 다른 뜻이 있어서, 어, 요자가 이게 깃발, 깃발을 뜻해서 깃발을 들고, 어, 어, 군대가 나가는 모양. 그래서 사단, 여단, 어, 군대의 단위로 쓰이기도 하고, 또 군, 군대가 나아가는 모양이라기보다도 깃발을 들고 제사하러 나가는 모양, 이렇게 해석을 돼서, 어, 이게 천자의 제사라는 뜻의, 어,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려제사라고 해서 천자만이 하는 제사의 이름으로 려제사가 되는데, 얘가 서술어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적으로 이걸 해석을 해야 돼서 천자의 제사를, 제사를 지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씨가 태산에서 천자만이 하는 제사를 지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태산은, 태산은 그렇게 높지 않은 산인데 중국 문화의 기원지다, 이렇게, 어, 인식되고 있는 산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백두산처럼. 그래서 노, 그렇게 높지는 않고 천오백사십 미터 정도 되는데, 어, 우리 한라산은, 한라산이 천구백오십 미터 되는 걸로 봐서는 한라산보다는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평야지대, 동부의 산동반도나 평야지대에 요 태산이 우뚝 솟아 있어서 아주 신비롭고 중국 사람들이 아주, 어, 신비롭게 여기고 좋아하는 산으로서, 어, 천자가 되면, 되면 꼭 여기에 태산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 산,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물론 이 태산이 지금 노나라 안에 있기 때문에 노나라 제후도 가서 자기, 자기 땅에 있는 산에서는 제후도 제사를 지낼 수 있어서 제후 정도도 가서 태산에 지낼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 천자가 제사를 지내는 태산에서 또 천자의 제사인 려제사를 계씨는 대부인데 대부가 대부가 또 그런 또 참담한 제사를 지내고 있다. 그래서 요걸 또 공자님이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앞에 나온 계씨가 구체적으로 누군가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는데 아마 계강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노나라의 제후급이고 맹씨, 계씨, 어, 숙씨, 숙손씨 어, 이렇게 삼가, 삼환인 어, 노나라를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는데 특히 계강자이다. 계씨 중에 계강자이다. 아, 지난 시간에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계환자가 죽으면서 아들 계강자한테 네가 대부가 되면 공자님을 모셔와서 같이 정치를 해라 이런 유언을 했는데 계강자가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그, 어, 밑에 신하들이 공자님은 너무, 어, 유명하고 훌륭하셔서 어떻게 신하로 쓰겠습니까? 그 제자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연구, 연구, 우리 어, 염유라고 나오는데 염유라는 어, 공자님 제자를 데려다가 쓴 사람이 어, 계강자입니다. 이게 염구, 염유는 아주 충직하고 어, 본인들의 말을 잘 따를 것 같아서 데려다 썼는데 염구가 물론 어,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고 공자님을 이제 계강자한테 추천을 해서 어, 계강자가 공자님을 아주 예의 있게 어, 이렇게 초청을 하는 형식으로 해서 다시 어, 노나라로 불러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계강자가 어, 공자님 돌아오는데 힘을 썼고 염구도 공자님 돌아오는데 큰 역할을 한 두 사람인데 지금 두 사람이 이제 뭔가 잘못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자님한테 혼나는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어, 자위 염유왈, 그래서 염유에게 자는 공자님께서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일러 말하기를, 위와 왈이 같이 쓰이면서 여기 A를 넣어서 A에게 일러 말하다 이렇게 직접적인 대화로 어, 이루어질 때는 A에게 일러 말하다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고, 직접적인 대화가 아닐 때는 A를 평하여 말하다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직접적인 대화이기 때문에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일러 말하기를 여불능구여, 여는 삼수 들어가는 너요, 너는 불은 이렇게 아니 불자, 아니 불의 강조용법으로 뭔가 좀 세게 강조할 때 불을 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불능 알 수 없느냐, 요 여가 의문이기 때문에 의문, 너는 할 수 없느냐, 없었느냐 이렇게. 구는 이건 구원하다, 뭔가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다 그런 뜻인데 여기에서는 막다, 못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못하게 하다. 그래서 지금 염유가 계씨의 그 가신으로 있기 때문에 네가 그걸 막아야 되는데 왜 막지 못했느냐? 너는 그것을 막을 수가 없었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대목입니다. 네, 염유라는 제자가 처음 나왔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염유입니다. 염유. 정사에는 염유와 자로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래서 성은 염이고 구가 이름입니다. 이름.
그래서 공자님은 구야 이렇게 부르는데 얘가 자유가 이십 세 때 받는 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염구, 자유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얘랑 얘랑 따서 염유, 염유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염유하면 어, 염구, 자유를 얘기한다 이렇게 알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논어의 공자님 어, 삼 대 제자는 안연, 안회와 또 자공, 자로 이렇게 뽑는데 우리 염구, 염구도 어, 논어에 열일곱 번 정도 나올 정도로 아주 자주 등장하는 어, 제자입니다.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한데 어, 똑같은 질문을 어, 염구도 하고 자로도 한 적이 있습니다. 공자님한테 의를 보면 즉시 행해야 합니까? 그런데 자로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는 부영, 어, 아, 부모님이 계신데 어떻게 그렇게 막 행동하겠느냐? 그러고 어, 염구한테는 즉시 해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걸 듣고 있던 공서하가 왜 대답이 다릅니까? 그랬더니 염유는 자꾸 물러나는 경향이 있어서 진지, 그를 나아가게 하려고 그렇게 대답했고, 자로는 너무 겸인, 다른 사람 마음 나, 에, 앞서서 다른 사람 역할을 두 배로 하려고 그래서 퇴지, 물러나게 하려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봐서는 염구가 아주 충직한, 충직, 과묵하면서 자기 맡은 일만 충실히 하는 그런 제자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계씨의 가신이 돼서 공도 많이 세우고 그런 아주 충직하게 계씨를 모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전후사정 안 가리고. 그래서 공자님이 어, 계씨는 지금 주공보다 부자인데 어, 염구 네가 지금 세금을 걷어서 계씨를 더 부자로 만들어주는구나. 그래서 제자들아, 제자들아 너희들이 북을 치고 염구를 공, 공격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화가 나서 말을, 이런 말을 하신 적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공문 십철에 올라간 걸로 봐서는 그 뒤에 이제 또 뭐, 어, 사과를 했든가 잘못을 빌었든가 해서 아무튼 공문 십철에 정사에는 어, 자로와 어, 염구, 염유 이렇게 아주 비견되는 그런 아주 훌륭한 제자로 또 남아있는 그런 제자입니다. 예, 그래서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일러 말하기를 너는 불능, 그것을 막는 게 불능했는가? 어, 이렇게 물어보니 염유가 대답을 했습니다. 대왈 불능, 어, 불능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서 말했다. 여기 주어가 생략됐는데 염유, 염구가 대답하기를 불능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근데 이건 앞에 장, 앞에 편 위정의 마지막 장 이십사 장에 나오는 건데, 자왈 비기 귀기 재지 첨야 견의 불이 무용야, 요게 위정편 마지막 장인데, 요거 설명할 때 염구가 어, 요게 계씨가 그 귀신이 아닌데 제사 지내는 거, 요걸 여제사, 여제사로 태산에서 태산에서 지낸 여제사를 어, 자기 귀신이 아닌데 어, 제사를 지냈다 그래서 아첨하는 것이다. 의를 받는데 행하지 않았다는 건, 용기가 없다는 건, 요거는 염구가 염구가 그걸 불능입니다. 막지 못했다는 걸 말했다. 이렇게 어, 공자님이 어, 계씨를 비판하고 염구를 비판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자 어, 말씀을 드렸는데, 그 대목이 지금 배우고 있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돌아와서 보면 계씨가 태산에서 여제사, 천자의 제사인 여제사를 지냈다. 공자님께서 염유에게 일러 말하기를 너는 불능했는가? 그걸 막는 것이 불능했는가? 막는 것을 할 수 없었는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여기에 염유가 대답해서 말하기를 불능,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왈 오호 증위 태산 불여 임방호. 예, 그럼 공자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오호, 오호 하면 어, 탄식할 오, 탄식할 오자, 어, 호도 탄식할 호자. 그래서 오호 하면 뭐 아, 요 정도 탄식하는 모양 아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증이 태산 불여 임방호 하면 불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태산은 A고 임방이 B고, 태산이 임방보다 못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위는 뭐뭐라고 말하다, 뭐뭐라고 이르다. 근데 여기서는 좀 부드럽게 뭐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 이렇게 아, 태산이 임방보다 어, 못하다고 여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데, 여기 증과 호가 있어서 이렇게 어, 호응을 해서 증이 일찍증인데 일찍 일찍 일찍이 뭐 이렇게 부사로 쓰여 있는데 얘랑 호응해서 어찌 뭐뭐인가 강한 반문, 아, 반문, 강한 반문을 나타내는 의문사로 봅니다. 그래서 어, 어, 반문이기 때문에 태산이 임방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가, 이렇게 어, 여기는가 이렇게 하면 태산이 임방보다 못하지 않다, 반문이기 때문에 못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방은 어, 지난 앞에 앞에 나왔던 임방의 예의 근본을 물은 우리 사장에서 임방이 임방의 예의 근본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공자님이 아, 질문이 참 좋군요, 훌륭하군요. 예는 사라기보다는 검이고 상에서는 이 잘 치루어지는 것보다는 어, 슬픔입니다. 이렇게 예의 근본을 물어서 크게 칭찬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등장시킨 겁니다. 예, 다시 돌아와서 태산과 임방, 어, 태산이 임방보다 못하다고 이를 수가 있는가, 반문이기 때문에 태산은 태산의 신을 얘기하고 임방은 예의 근본을 물은 그런 사람으로서, 그래서 태산의 신이 예의 근본을 물은 임방보다 못할 수가 있겠는가? 태산의 신은 예의 근본을 물은 임방보다 월등히 차원이 높아서 태산의 신을 속일 수가, 수가 없다. 자기 신도 아닌데 계시가 아무리 와서 제사를 지낸다고 그래도 태산의 신은 그 음식을 흠향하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물리칠 것이다. 그래서 어, 계시가 아무리 아첨을 해도 태산의 신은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태산의 신을 월등히 차원이 높은 걸 표현하기 위해서 임방을, 예의 근본을 물은 임방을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어찌 어, 뭐뭐 하겠는가?
태산이 임방보다 못하겠는가. 그래서 태산이 훨씬 차원이 높아서 태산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다. 어, 계씨가 헛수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체로 돌아와서 계씨여 태산, 계씨가 여제사를 태산에서 지냈는데 자활, 자, 자활 공자님이 염유에게 일러 말하기를 네가 그것을 구 막지 못했는가? 왜 막지 못했는가? 어, 염유가 대답하기를 불능 막지 못했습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니까 공자님이 오호, 아, 슬프다. 어찌 태산이 임방보다 구려 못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가? 태산의 신은, 여기 태산의 신은 아주 차원이 높아서 계씨가 아첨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것, 이런 건 절대로 받아줄 그런 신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대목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